그룹들, 스랍들, 네생물, 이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을 가장 가까이에서 모시는 존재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바로 그룹들이 되겠고, 그 그룹들은 바로 스랍들이요, 네생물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 그룹들, 스랍들, 네생물, 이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과거에 아담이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게 되었고, 그 에덴 동산에 그룹들을 두어서 지키게 하셨다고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창세기 삼 장 이십사 절에서 이같이 하나님이 그 사람을 쫓아내시고 에덴 동산 동쪽에 그룹들과 두루도는 불칼을 두어 생명나무의 길을 지키게 하시니라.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쫓아내시고 에덴 동산 동쪽에 그룹들을 두셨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그룹들이 바로 하나님을 가장 가까이에서 모시는 존재들. 그래서 이사야 육 장 이 절에서 스랍들이 모시고 섰는데 각기 여섯 날개가 있어 그 둘로는 자기의 얼굴을 가리었고 그 둘로는 자기의 팔을 가리었고 그 둘로는 날며. 자, 여기서 이사야가 본 스랍들. 자, 이 스랍들이 창세기 삼 장에 나타나는 이 그룹들. 그래서 이들은 각기 여섯 날개가 있고 그 둘로 자기 얼굴을 가리고 그 둘로 자기 발을 가리고 그 둘로는 날면서 하나님을 찬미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그 생명나무의 길을 지키게 하셨던 그룹들은 바로 이사야가 본 바 스랍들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사야 육 장 이 절을 다시 보게 되면 스랍들이 모시고 섰는데 각기 여섯 날개가 있어 그 둘로는 자기의 얼굴을 가리었고 그 둘로는 자기의 발을 가리었고 그 둘로는 날며. 그래서 각기 여섯 날개를 가진 그 스랍들, 그 스랍들이 바로 요한이 본 바 네생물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계시록 사 장 팔 절에서 네 생물은 각각 여섯 날개를 가졌고 그 안과 주위에는 눈들이 가득하더라. 그들이 밤낮 쉬지 않고 이르기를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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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자, 이 네 생물이 각각 여섯 날개를 가졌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육 장에서 그 스랍들이 각기 여섯 날개가 있다고 말씀을 한 것처럼 그 네 생물은 각각 여섯 날개를 가졌다는 것. 그래서 그 스랍들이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찬미한 것처럼 바로 네 생물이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역시 찬미를 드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사야가 본 스랍들은 바로 요한이 본 네 생물이요, 그 아담을 쫓아내시고 생명나무의 길을 지키게 하셨던 그 그룹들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사야 육 장 육 절에서 그때 그 스랍 중에 하나가 부젓가락으로 제단에서 집은 바 핀 숯을 손에 가지고 내게로 날아와서, 자, 이 스랍 중에 하나, 각기 여섯 날개를 가지고 있는 그 스랍 중에 하나가 핀 숯을 손에 가지고 이사야 선지자에게로 날아왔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스랍 중에 하나가 이사야 선지자에게 그 핀 숯을 손에 가지고 날아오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계시록에서 계시록 십오 장 칠 절에서 네생물 중에 하나가 영원토록 살아계신 하나님의 진노를 가득히 담은 금대접 일곱을 그 일곱 천사들에게 주니, 자, 네생물 중에 하나가 일곱 천사들에게 금대접 일곱을 주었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스랍 중에 하나가 이사야 선지자에게 핀 숯을 가지고 날아왔던 것처럼 네생물 중에 하나가 금대접 일곱을 그 일곱 천사들에게 주었다는 것. 그래서 그 스랍이 바로 네 생물, 스랍 중에 하나가 핀 숯을 이사야 선지자에게 가지고 왔던 것처럼 네생물 중에 하나가 금대접 일곱을 그 일곱 천사들에게 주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사야 육 장 이 절을 보게 되면 스랍들이 모시고 섰는데 각기 여섯 날개가 있어 그 둘로는 자기의 얼굴을 가리었고 그 둘로는 자기의 발을 가리었고 그 둘로는 날며, 자, 모시고 있는 스랍들, 하나님을 모시고 있는 스랍들이 각기 여섯 날개가 있다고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군의 여호와께서는 스랍들을 타시고 이동을 하시게 됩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는 그 스랍들을 타시고 움직이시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시편 십팔 편 구 절에서 그가 또 하늘을 드리우시고 강림하시니 그의 발 아래는 어두캄캄하도다. 구름을 타고 다니심이여 바람날개를 타고 높이 솟아오르셨도다. 자, 만군의 여호와께서 하늘을 드리우시고 강림하시게 되는데 구름을 타고 다니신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바람날개를 타고 다니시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 구름을 타고 다니신다는 것이 스랍들을 타고 다니신다는 것이요, 바로 네생물을 타고 다니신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바람날개는 바로 그 스랍들이 있는 여섯 날개. 그래서 그 구름을 타고 다니시는 만군의 여호와, 만군의 여호와께서 그 구름을 타고 다니신다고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 그래서 하늘을 드리우시고 강림하신다고 말씀을 하고 있는데, 이때가 바로 계시록 육 장의 환난날, 계시록 육 장의 환난날에 만군의 여호와께서 하늘을 드리우시고 강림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그때 바로 구름을 타고 다니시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만군의 여호와께서 구름을 타고 다니시게 되고, 이때가 바로 계시록 육 장의 환난날, 계시록 육 장의 환난날에 하늘을 드리우시고 강림하시게 되는데 구름을 타고 다니시게 됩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계시록 칠 장에서 만군의 여호와께서 열방을 그 권능으로 다스리시게 됩니다. 그래서 그 열방을 다스리실 때 하나님의 백성들이 모든 섬에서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돌아오게 됩니다. 그래서 시편 구십칠 편 일 절에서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나니 땅은 즐거워하며 허다한 섬은 기뻐할지어다. 구름과 흑암이 그를 둘렀고 의와 공평이 그의 보좌의 기초로다. 여호와께서 다스리신다고 말씀을 하고 있고, 땅은 즐거워하고 허다한 섬은 기뻐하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땅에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을 향해서, 허다한 섬들에 사로잡혀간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해서 즐거워하고 기뻐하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이 되겠습니다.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 있는 그 큰 무리를 향해서 거기에서 나올 그 셀 수 없는 큰 무리를 향해서 즐거워하고 기뻐하라고 말씀을 하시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때 여호와께서 천하만국을 다스리시게 되는데 그 보좌에 앉으셔서 다스리시게 됩니다. 그래서 그 보좌에, 그 보좌에 만군의 여호와께서 다스리시게 되는데 그 보좌 가운데서, 그 보좌 주위에서 그 그룹들이, 스랍들이, 바로 네생물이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찬미를 드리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사야가 본 스랍들, 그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다고 찬미하는 그 스랍들. 그래서 땅은 즐거워하고 허다한 섬은 기뻐할 때 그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땅은 즐거워하고 허다한 섬은 기뻐할 때, 바로 만군의 여호와께서 다스리실 때 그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게 된다는 것. 그래서 이사야 육 장 삼 절에서 서로 불러 이르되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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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군의 여호와여 그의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도다. 자, 이때가 바로 여호와께서 다스리실 때요. 이때 바로 땅은 즐거워하고 허다한 섬은 기뻐하라고 말씀하신 그 말씀이 이루어지는 때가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누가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찬양을 드리고 있는가? 그 스랍들이 만군의 여호와의 거룩하심을 찬미를 드리고 있고, 만군의 여호와께서는 그 보좌에 앉으셔서 천하만국을 다스리시게 됩니다. 그래서 그 보좌에 만군의 여호와께서 좌정하시고 다스리시게 되는데 바로 독생자 안에 좌정하시게 됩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는 그 독생자 안에 좌정하셔서 다스리시게 됩니다. 그래서 계시록 칠 장 십칠 절에서 이는 보좌 가운데 계신 어린 양이 그들의 목자가 되사 생명수샘으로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씻어주실 것임이라. 자, 여기서 하나님께서는 만군의 여호와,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만군의 여호와, 만군의 여호와께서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씻어주시게 되고 보좌 가운데 계신 어린 양이 그들의 목자가 되사 생명수샘으로 인도하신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보좌 가운데 계신 어린 양이 독생자. 그래서 그 보좌 가운데 독생자를 앉히시고 만군의 여호와께서 그 독생자 안에 좌정하셔서 열방을 다스리시게 됩니다. 그래서 만군의 여호와께서 그 아들 안에 계시고 그 아들이 아버지 안에 있어서 천하 열방을 다스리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 영광을, 그 영광을 온 땅에 충만하게 보이시게 되는데 먼저 의인들의 장막에서 그 영광을 보이시게 됩니다. 바로 온전히 아름다운 시온에서, 시편 오십 편에서 온전히 아름다운 시온에서 빛을 비추신다고 할 때 그 온전히 아름다운 시온이 의인들의 장막이요, 거기에서 그 의의 나무들에게 그 영광을 먼저 보이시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지금 믿고 순종하는 자들은 먼저 그 영광을 본다는 사실입니다. 대부분의 백성들은 육신이 죽었다가 나오면서 그 영광을 보게 되는데 지금 믿고 순종하는 자들은 살아서 그 영광을 본다는 것. 그래서 그 스랍들은, 그 그룹들은, 그 네 생물은 계시록 육 장의 환난 날에, 계시록 육 장의 환난 날에 온전히 아름다운 시온에서 독생자를 섬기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계시록 육 장의 환난 날부터 그 네 생물은, 그 그룹들은, 그 스랍들은 보좌 가운데 있는 어린 양, 바로 독생자를 섬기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만군의 여호와께서는 그 스랍들로부터 독생자 안에 계셔서 찬양을 받으시게 되고 온 땅에 그 영광이 충만할 때 땅은 즐거워하고 허다한 섬은 기뻐하라는 이 말씀이 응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지금 순종하는 자들은 의인들의 장막에서 네 생물을, 그 스랍들을 먼저 보게 됩니다. 이 복된 자리에 꼭 들어가기를 축원합니다.